네, 이 작품은 현현절 작품입니다. 현현절은 어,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셨던 동안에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표적과 기적, 그리고 그것을 우리 어, 믿음 생활 가운데에 어, 본으로 삼고 또한 믿음을 보다 더 강화시키는 그런 절기인데요. 어, 이제 안에는 대나무를 엮었습니다. 그래서 대나무는 어, 곧게 그렇게 또, 어, 잘 자라는 그런 나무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도 대나무와 같이 곧게 그리고, 어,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런 것을, 어, 생각해서 미리 이제 이 하부 구조를 좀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린색의 이제 글라디올러스와 또 이제 백합은, 어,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그 공생애의 표적과 기적을 생각을 하면서, 어, 표현을 했고, 그린, 어, 나스 나 이제 그린색의 또 이제 이런 잎사귀 이런 것들은, 어, 특히 이제, 어, 변함없는 순수한 주님을 향한 그런 믿음, 본받은 믿음 이런 것들을 표현해 봤습니다. 아랫부분에 이제 산딸나무를, 어, 이렇게 풍성하게 이제 조금 표현을 해봤는데, 어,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이렇게, 어, 마치 백합화를 이렇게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어, 주님을 본받아, 아, 우리의, 어, 믿음을 더욱더 굳세게 키워나갔으면 하는 그런 생각으로 작품을 구상을 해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